근나 씨 많이 무서웠어요?
네. 네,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그래도 이게 뒤집어서 하는 가장 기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이것도 열심히 연습해야겠어요.
<laughs> 약간 울 것 같은데 열심히 할 수 있죠?
네.
지금 배운 게 다 아닙니다. 우리 이번에 어깨를 뺄 거예요.
어, 어깨를 빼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손까지는 놨는데 어깨를 걸치고 있었잖아요. 어깨를 빼고 다리로만 버틸 거예요.
음,
보여드릴게요. 우리 지금 오른쪽 어깨 끼는 것까지 했죠?
네.
그럼 어깨를 빼서 이렇게 상체를 들어 올릴 거예요. 복부가 최대한 폴에서 떨어지게 발로만 <laughs> 버티고 있는 거예요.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우리 지난번에 배운 handstand로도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고난이도 동작 아니에요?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그래요?
네.
지금 그 전 동작도 지금 너무 <laughs> 어려운데?
지금 좀 많이 무섭죠?
네.
이럴 때는 바닥에 매트를 좀 깔고 하는 걸 추천해요. 매트 깔고 시도해 볼까요?
매트칼.
생명의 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네. 근데 그 전 것도 잘 안 되는데 괜찮을까요? 왕, 무섭다.
괜찮아? 자, 뒤집어 줄게요.
네.
하나,
하나, 둘,
둘. 바닥 이거 있으니까 겁 먹지 말고.
네. 하나, 둘, 하나.
<laughs> 네? 저기. 네? <laughs> 붙이세요.
어떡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바닥 짚고, 겨드랑이 끼고, 오른발 바닥 짚으면서 왼발 올릴 거예요.
네. 네.
시작. 짚고, 옳지. 잘 올렸어. 옳지. 너무 잘했어. 지금 진짜 잘했어. 자, 다리 힘 꽉 주고 오른손부터 뗄게요. 오른손 옆으로 일단 떼고 옆으로만. 어깨 아직 빼지 마. 옳지. 옷 정리 한번 하고.
됐어요.
자, 그대로 이 어깨를 떼고 바닥을 바라볼 거예요. 헉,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자, 팔 살짝 쭉 밀어내면서 상체 뒤로 살짝만 들어볼게요. 옳지. 지금 너무 잘했거든요. 우리 손만 한번 놔볼까요?
네.
양손 옆으로. 양손 옆으로. 헉, 너무 잘했어. 상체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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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손 놓고.
이게 끝이에요.
손 놓고. 뒤로 뒤로.
자, 잘했어요. 만세, 만세.
아, 만세.
가볍게 착지. 옆으로, 이쪽 옆으로 착지.
옆으로.
이렇게.
네.
너무 잘했어요.
그래요?
안 무서웠어요?
근데 제일 무섭고 제일 무서우면서 힘든 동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뒤집는 것 자체도 무서운데 뒤집어서 바닥을 바라보면 높이가 이렇게 높진 않아도 정말 무섭죠.
네. 네. 근데 뭔가 얼굴을 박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예쁜 얼굴 제가 지켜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